키움을 만나면 반드시 성공한다. 반갑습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입니다. 오늘은 고객을 반겨야 내 말을 믿는다라는 주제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여러 가지로 어, 미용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런 상황이 언제 끝날지 어, 지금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 불안이 더 어, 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기회에 여러분이 고객의 소중함을 정말 깨우치고 어, 그런 그 고객을 어떻게 또 내가 관리하고 모으는 그런 고객에 대한 철학을 정비하는 시간으로 갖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고객을 반겨야 내 말을 믿는다. 그럼 고객을 반겨야 내 말을 믿는데 왜 그러냐 하면 고객은, 고객의 설득은 이성, 논리가 아니라 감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고객을 반기, 반기고 고객을 반가워해야만이 고객의 어떤 시그널 모드가 감성 모드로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강의 중에도 늘 얘기합니다만은 고객을 반기려고 하면 고객을 모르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한번 오는 고객과 단골 고객의 차이는 엄청나요. 단골 고객은 알잖아요. 그죠? 아는 단골 고객한테 우리는 친절하지 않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반긴다고요. 반갑게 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고객은 또 역으로 믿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처음 오는 고객을 내가 단골 고객을 맞듯이 반길 수가 있다라면 이게 능력입니다. 낯설어하지 않고 그 사람을 단골 고객처럼 반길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 저항감이 없어지고 디자이너가 하는 말을 믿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포인트다. 자, 다음 두 번째는 함께 웃을 때 고객은 지갑을 열게 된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같이 웃는다라는 것은 소통의 신호고, 같이 웃는다라는 것은 고객이 아, 나에 대해서 어, 경계심을 없애는 거예요. 즉 함께 웃으면 라포 형성이, 형성이 된다고요. 둘이 서로가 똑같은 감정, 똑같은 공감대를 형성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라포 형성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제 스타 미용사 교육을 들은, 또 교육을 듣고 스타가 된 디자이너들이 저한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교수님, 라포 형성, 라포 형성. 그것이 절대적으로 우리가 공감하는 건데 그것은 웃음에서 시작됩니다. 웃음으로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고객한테 접근해야 고객이 지갑을 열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고객의 손을 잡아야 다음에 또 온다. 왜 그러냐 하면 고객의 손을 잡고 친밀도, 밀착을 할 때 고객은 자기를 단지 손님이 아니라 자기를 가족처럼 생각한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 단계에 이르면 고객은 디자이너인 나를 도우려고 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저항이, 가격 저항이나 가격의 한계, 이 경계가 없어지면서 도우려고 그러고 소개 고객을 또 보내주려고 하는 마음이 생긴다. 그래서 여러분이 고객이, 고객의 손을 잡아야 고객이 또 오게 된다라는 말을 여러분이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세 가지의 짧은 메시지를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한테 드립니다만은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을 반겨야 내가 하는 말을 믿게 된다. 고객을 반겨라. 모르고 반기는 것과 알고 반기는 것은 전혀 다르다. 그래야 고객이 나에 대해서 믿음을 갖는다. 두 번째는 함께 웃어야 고객이 지갑을 열게 된다. 이것은 고객과의 라포 형성, 즉 공감대 형성의 절대적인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랬다. 그래야 통해요. 아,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고객이 손을 잡아라. 그러면 가족같이 느껴지고 그래서 저항이 없어지면서 또 오게 되고 편안한 관계가 계속된다. 그러니까 좋은 관계는 또 좋은 관계로 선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선순환의 고리에 해당이 되는 고객들을 많이 잡고 있는 매장, 많이 잡고 있는 그런 디자이너가 결국은 이런 어려움에서도 순탄할 거다. 지금 여러 가지로 문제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의사들은 이런 논문을 쓴 적이 있어요. 인류는 병을 앓아서 죽는 것보다 병의 두려움 때문에 더 많은 고통을 겪는다. 그래서 어떤 부, 어떤 부분에서는 이 두려움 마음에서 우리가 빨리 벗어나야 되고 그런 리더, 그런 대한민국의 그런 리더가 있어서 이 분위기를 바꿔야 되는데 안타깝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의 어른이 있어서 이런 분위기를 바꾸는 그런 정치, 그런 언론, 그런 어른이 나타나서 국민들의 두려움에 갇힌 것을 빨리 벗어나게 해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